웰웰웰 컴컴. 오늘은 좀 긴 모버실이어서 키네어 들고 왔습니다. 당당 많이 들어와주세요. 아, 그리고 오늘은 얼마나 궁뎅이 복숭아채 들고 왔어요. 으, 응? 채로마 안녕. 나 콜라보 내가 정해. 하하. 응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하하. 아니? 그냥 너랑 하면 좀 그래. 너 성격이 예민해서 또 지적 받을까봐. 아, 안 된다고. 좀 그만 재촉해. 너 그리고 그런 자세 정말 안 좋아. 좀 고쳐. 너 그럼 너가 하기 싫은 무서운 얘기 그거 내가 하면은 좋아? 어? 나 힘들어. 좀 그만해. 봐봐, 채로마. 시청자분들도 불편해하시잖아. 반박이세요. 콜라보는 취소입니다. 그러게 사람은 마음을 곧게 써야 한다니까. 에? 뭐지? 왜 공부 과목들이... 에? 에? 너네 다 사 학년 과목들이잖아? 마침 잘 왔다. 야, 내가 너희들한테 할 말이 있어. 야, 체육이랑 영어랑 미술 창체 나가봐. 일단 국어! 넌 왜 응? 다 받아 적어야 돼? 어휴, 그리고 용이나 영가들 철자들도 쓸 수 있지. 좀 그렇게 해. 말투나 딱딱해. 다음 수학. 야, 김수학, 이수학, 박수학, 최수학, 강수학. 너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알지? 넌 굳이 계산기로 풀면 되는데 왜 직접 풀으라는 거니? 넌 최악이야. 근데 지금 평범도만 배우고 있어서 봐줄게 뭐. 대신 내가 일을 싫어하는 것만 알아줘. 다음 사회! 넌 왜 했던 문제를 또 내? 도르마무니? 난 너 세 번째로 싫어. 넌 그냥 탈락이야. 다음 과학. 넌 내가 이로 싫어한다? 그리고 너 무게를 어떻게 직접 재니? 너가 알아봐. 무슨 수학도 아니고. 그 다음 음악.
넌 그냥 탈락. 곰 너무 질러야 돼. 너 때문에 고막 나갔어. 다음 도덕. 음, 뭔가 묘하게 설득된다. 자, 얘들아, 쟤처럼 날 어서 설득하게 만들란 말이야. 다음 없네. 아니, 이번엔 또 어떤 요상한 바이러스가 펴졌대요? 하, 이제 지친다. 멈춰, 바이러스요? 별의별 이상한 바이러스가 있네. 아, 무튼 그거 어떻게 하면 걸리고 걸리면 어떤 행동을 하는데요? 헐, 아, 이런 미친, 아니, 진짜 관종처럼 된다고? 아니, 뭔 진짜 이상하네. 이건 사탄도 좀. 아! 호흡님도 빠이빠이 해버려. 난, 어, 두 번 남았네. 일단 걸릴지도 모르니 제한 차단 할게요. 야, 스템, 너 허무하게 걸리면 나한테 죽는다. 그렇지? 너 걸리다 해고당할 수 있음. 아, 몰라. 백신, 백신, 백신! 백신 어딨어? 어? 뉴스! 멈춰 바이러스가. 예! 진짜 멈췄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먹방을 해볼 거예요. 바로 어쩌고 치킨, 그 다음에 저쪽 음료, 셜록소스, 블루치즈볼까지. 그럼 먹방 시작할게요. 자, 이렇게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와, 비주얼 봐요, 진짜. 우와, 정말 맛있는데요? 치킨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광고 아닙니다. 내돈내산. 크크. 여러분도 꼭 사보세요. 크큼, 아니에요. 잠깐 장난 좀 쳐본 거예요. 아, 춥! 음료도! 캬, 이건 단순한 콜라가 아니라 약간 이온 같아요. 약간 음, 아이스크림 폴라포 음료 버전이랑 비슷해요. 여러분, 대망의 치즈볼 더하기 소스입니다. 냠! 너무 맛있네요. 그럼 이제 웰컴 먹방이었습니다. 그럼 빠바. 안녕하세요. 구독자가 갑자기 확 줄어서 놀란 웰쇼입니다. 오늘은 프라티 레드 펑키를 해먹어요. 모르는 사람 보세요.
Three, two, one, go!
Left, right, left, right. That's how you do it. Up, down, up, down. That's how you do it.
자, 대충 이렇게 하는 건데요. 제가 이번에 위피 모드를 한번 해볼게요.
Three, two, one, go!
노래 너무 좋지 않나요? 여러분도 프나프 해보세요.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는 사람은 로블록스에서 Friday Night Funkin'이라고 쳐보세요. 킁킁 심심한데 보이스피싱 걸어서 좀 장난쳐봐야지. 킥킥. 아무 번호 바꿔서 한번 걸어야겠다. 히히. 좀 이상한 전화기.
여보세요, 홍홍.
허르 봤다. 아, 안녕하세요. 에이에이 삼사 고객센터입니다. 그 고객님 통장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당장 찾아드리려고 찾고 있는데 혹시 그 천만 원만 입금해주시면 통장을 찾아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웰셔마? 이제 그만 하자꾸나. <laughs>
아, 잠만 잠만 잠만. 이 목소리 뭔가 많이 들어. 아, 설마? 우리 엄마는 아니겠지. <laughs> 음, 네? 웰섬이라뇨.
이놈 자식 누가 엄마한테 장난치래?
응? 아니, 엄마였어? 헐, 아, 그것보다 엄마, 나이는 어떻게 한 거야, 레알?
레, 레알? 그건 또 뭔 신조어야. 아무튼 오케이 알았. 딱 내 딸이라고 써있구만. 너 그리고 바- 전화번호 바뀌었더라?
아, 그 엄마 얻게 된 거라면. 에베베 제베베 숄라숄라 블라블라.
이것도 뭔 헛소리야! 너 당장 집에 들어와!
아, 진짠데. 아, 네, 조금만 키다 갈게요.
응? 아니 지금 당장 들어!
흠, 몰라 몰라. 난 죽든지 말든지. 여러분 잘 계세요. 전 죽으러 갑니다. 행복하세요.
아, 몰라요. 아, 여러분 좀 뻘쭘한데 제가 무서운 얘기 해드려도 될까요? <laughs> 아, 그건 톡톡님 친구분들이 아마 별로 안 무서운 얘기를 했을 거예요. 저는 진짜 무서울 겁니다. 자, 그럼 눈팅이분들도 있으니 시작할게요. 옛날 옛날 저 뭐죠? 음, 자동으로 울리지 않았는 시기였습니다. 예? 이거 세상에서 무서운 얘기에 십 위 안에 드는데요? 여러분, 저 사이코 세기 봤어요. 그러게요. 근데 실버분이 이렇게 빨리 달 줄은 상상도 못한 정체! 오, 끝났다. 안녕입니다. 땅땅구리.